자두는 진짜 예언자.
으아, 어떡해. 깜빡하고 국어 숙제 안 했나봐. 이런 적 없었는데.
민지가 국어 숙제 안 할까? 근데 국어 숙제 있었냐?
그, 크아, 너 뭐야, 크아.
자두야, 넌 숙제 했어?
난 일부러 안 했어.
그게 무슨 말이야? 일부러 안 했다니.
왠지 오늘 숙제 검사 안 하실 것 같아서.
자, 책 펴세요.
다 외웠다니까.
오늘은 우리말 달이 붙는 말을 찾아볼까요? 단어와 단어가 붙어서 새로운 뜻이 되는데. 자, 국어 수업은 여기까지.
저, 정말 숙, 숙제 검사를 안 했어.
그렇다면 자두 넌 진짜 예언자?
내가 정말일까?
야, 최자두, 너 어떻게 맞춘 거야? 신기하다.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지?
애들 아직도 따라오니?
아니, 이젠 됐.
천만의 말씀을. 이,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었지. 아이스크림 먹으면서.
아니거든? 아니거든. 내가 먼저 와서 기다려. 에휴.
정말로 그 많은 일 자두가 다 미리 알았단 말이지?
모두 사실이야. 아무리 봐도 자두 미래에 맞출 수 있는 것 같아.
나는 국어 숙제 안 했을 때 정말 소리 쫙 끼쳤다니까.
지금 소름 끼친 사람은 나거든. 내일 학교에도 나갈 수 있을지.
지금까지 얘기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음, 뭐인지는 틀림없어.
확실하다니까. 내가 다 봤어.
자두야, 우리들 질문에 대답해주면 내일 다른 애들이 질문 못하게 내가 막아줄게. 그래 그래, 우리가 도와줄게. 우리 미래 좀 봐주라. 한 번만, 자두야.
니들 진짜지?
그럼.
알았어. 윤석이 너한텐 안 좋은 게 느껴져. 항상 물을 조심해.
참나, 주위에 물도 없는데 대체 뭘 조심하는 거야?
으아! 아, 자두 말이 맞았어.
돌돌이 너한테도 안 좋은 게 느껴져. 전중 소리를 조심해. 안 그러면 정말 큰일이 일어날 거야.
이런 화창한 날 전중을 조심하라고. 역시 자두 말은. 응. 어, 뭐야? 어. 응? 어. 아까 아이스크림이 잘못됐나?
은희 너도 조심할 게 있어. 너 바늘을 조심해야 돼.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항상 조심해.
바늘이라고? 저거는 바늘이 뭐라고?
<laughs>
아, 정말인가 봐.
진짜로 자두가 한 말이 딱 들어맞았다니까.
정말인가 봐. 세상에.
자, 이걸로 영어 끝. 다시 묻기 없기다.
자두가 한 말은 틀렸어. 나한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. 그래, 그래. 호호, 역시 자두는 예언자가 아니야.
아니, 교실 왜 이렇게 시끄럽니?
아니, 교실이 왜 이렇게 시끄럽니?
자두가요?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거짓말했는데 그게 다 들통났지 뭐예요?
자두가?
이...
사람이 어떻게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그래? 학교에서 친구들 속이고 그런 짓 하는 거 아니야?
속인 거 아닌데. 그럼 자두는 예언자가 아니라 사기꾼이구나. 어...
자, 내일은 무슨 날이라고요?
소풍날이야!
어, 내일은 특히 올해 들어 제일 더운 날이라고 하니까 선크림 꼭 바르고 오도록 하세요.
기분 풀어. 소풍날은 재밌게 보내자.
오. 민지야!
자두야. 어? 근데 왜 우산을 가져왔어? 오늘 날씨 좋다고 했는데.
그래도 혹시 모르잖아. 가방에 우비도 가져왔어.
우리 늦겠다. 어서 가자.
그래. 합이야! 응? 비다 비비! 어떡해! 쟤 다 죽겠다! 이리 와! 아, 어떡해.
오늘 일기예보에 비 온다는 얘기는 전혀 없었는데.
아, 아, 선생님 저기 좀 보세요.
어머나, 자, 자두야.
비 온다는 예보도 없었는데 자두는 어떻게 저렇게 준비를.
자두가 정말 예언하는 초능력이 있지 않고서야.
으, 세상에 초능력 같은 건 없어. 다 미신이야, 미신!
은희가 어제 비를 맞아서 몸이 안 좋은가 봐. 오- 오늘 자, 학교를 못 나왔어요. 아, 자두는 지금 교무실로 따라오고.
네, 저요? 아야! 아! 으, 뭐 하는 거예요? 왜 같은 곳을 자꾸 찌르는 건데요? 혜관이 아빠 잘 못 참겠어서 그래. 아! 언니, 설마 저, 초보? 아! 이런, 여기도 아닌가 보네요. <laughs> 자두가 말하기 바늘 때문에 고생한다는 게 이거였어? 으, 으, 이게 다 제자도 너 때문이야.